어, 얘의 해하고 얘의 해의 비가 이 대 삼이래. 만약에 얘가 해가 사가 나왔어. 얘가. 그럼 얘는 해 얼마일까? 어? 얘가 사가 나왔어, 얘가.
네.
그럼 얘는 육 나와야 돼. 왜? 이 대 삼을 만족해야 되니까. 어?
네.
얘의 해가 만약에 사야. 그럼 얘는 육 나와야 된다고. 요거 해는.
네.
왜냐면 이 대 삼을 만족해야 되는 거예요. 자, 그럼 얘의 해를 구할 수 있어요. 어떻게? 분모를 없애려면 삼을 곱하고, 여기다 삼을 곱하고, 여기다도 삼을 곱하고, 여기다도 삼을 곱하면 이렇게 약분되죠. 어, 십오가 될 거고, 마이너스 삼 엑스가 될 거고, x 마이너스 일이에요. 그럼 얘가 넘어가면 x에다가 삼 엑스가 더해지니까 사 엑스가 되겠죠. 얘가 넘어가면 십육이죠. 그럼 x는 얼마예요? 야, 내가 찍은 게 맞네. 사, 얘 육이란 말이야. 어? 얘 해가 뭐라고? x값이 뭐 나와야 된다고? 육 나와야 된다. 육. 그럼 여기 육 집어넣으면 된다고, x에다가. 그러면 사분의 육 플러스 a가 되는 거고, 두 배에 어, 육을 곱해. 아, 여기 그냥 곱해볼까? 육이 십이가 되죠. 그쵸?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사 에이가 된다고요. 플러스 사분의 구예요.
네.
어, 그래서 내가 지금 a 값을 구해야 되잖아. 그러니까 분모를 또 없애려면 뭘 곱하면 돼? 사를 곱하면 돼. 여기다가. 여기다 사를 곱하고, 여기다도 사를 곱하고, 여기다도 사를 곱하고, 여기다도 사를 곱해. 그럼 여기 약분하면 육 플러스 a가 될 거고, 사십팔이 될 거고, 어, 마이너스 십육 에이가 될 거고, 플러스 구가 된다고. 그럼 이 넘어가면 얼마야? 십육 에이에다가 a를 더하니까 십칠 에이야?
칠.
어. 그러면 사십팔. 그 다음에 플러스 구, 얘가 나, 넘어가면 마이너스 육이지. 그러면 삼이잖아, 삼. 그치? 그럼 오십일이야? 어? 그럼 a는 얼마야? 삼이네.
삼. 어.